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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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뭐야 뭐야 뭐야.
갑자기.
문이 열렸어.
뭔가 착륙하고 있는데?
우리 뭐 우주야 이거?
아유, 왕복선이네. 뭐임? 야, 뭔가 에일리언이 나오는 인터페이스 같다.
오, 나 떨어졌어. 같이 가. 같이 가. 어딨어? 다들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몰라봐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여기, 여기.
멀어지니까 이제 말이 아예 안 들리네.
여기, 내 집이야. 들어와. 아.
와, 여기 소리 울리는 거 봐, 씨.
다른 데가 아닌 것 같잖아. 여기는 어 뭐야?
별거 없음, 별거 없어.
문 열리는 소리가 왜 이렇게 공포스러워, 씨발.
그거, 그럼 챙겨가는 거야? 아니면 여기서 뭐 어떻게 조립해야 되는 거야?
몰라?
챙겨가는 거. 오, 오, 깜짝이야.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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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뭐야, 밑에 떨어졌는데, 인간?
뭐야 저 병신이야? 야 목소리도 안 들려 심지어.
어, 누림. 와, 이거 좋겠다.
<laughs> 야, 야
이거 우리 내려가자겠는데? 와, 씨발.
아니 아씨 야, 이 새끼 뒤져.
와, 이거 어떻게 내려가?
아니 뭐 잠깐만. 어 야 안 보여. 뭐야?
어, 아, 이거 앞에 잘 안 보임?
여기 잘 안 보인다. 여기 어디야?
누림 내 말 들려요? 죽었네, 아예. 여보세요?
어?
누림 죽었음, 아예. 밑에 시체 떨어져 있음.
누림 죽었다. 아니 우리 이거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씨발 시작 사상자가 생겨. 모아놔야겠다.
어, 소리가 오싹하구만.
오호. 거미줄?
원래 이런 거미줄이 있었나?
이런 거 없었는데 아까?
이런 씨발 뭐야 이거.
없었는데?
아, 이거 없었는데.
<laughs> 아이씨, 아이씨.
아니 씨. 아, 나 거미 나오면 환불할 거야 이 씨발.
<laughs> 아니 누가 봐도 거미인데?
첫 수확치곤 나쁘지 않았다. 한 명 죽었지만.
그거 점프해서 들어와야 돼. 저기 언덕 통해서.
오케이 오케이, 됐어 됐어.
어, 어,
아, <laughs>
아니죠?
어, 어,
내려왔어?
<laughs>
어, 꿈을 꿨다.
내려왔어?
어, 어,
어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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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일이 남았다는데?
어, 뭐야.
우리 이거 좀 회수해 왔음. 누림 떨어져서 바로 뒤졌죠?
이게 관전 재밌더라.
아 관전도 돼?
어, 저기 왼쪽에다 저기 넣었나 보다. 여기 여기 여기. 어, 맞네.
아, 여기다 이제 파는 거구나, 이렇게. 와, 이거 53% 대체 뭐야?
53%만큼 준다는 것 같은데?
이거 종 존나 울리지 말라 했는데?
어?
그걸
뭔가 종을 울리지
근데
왜 울리고 나서
말라 했었어.
20원에?
얘기해줘. <laughs> 자, 일단 남선으로 돌아갈래.
오, 씨발. 이거 뭐가 가져갔음.
가져왔어? 돈은?
예. 돈은 모르겠네요.
어, payback.
좋다, 좋다, 좋다.
어?
41원.
41원?
나이스.